네, 형사가 나오는 영화에는 격투신이 많기 마련이죠. 범인과 벌이는 격투가 가장 큰 볼거리이기 때문인데요. 오는 9월 개봉을 준비 중인 영화 강력 3반도 역시나 격투신이 많습니다. 멋진 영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영화 강력 3반의 주인공들을 만나봤습니다.
사건 해결을 위해 목숨을 건 형사들의 이야기 강력 3반. 영화 이야기만큼이나 좌충우돌 사고 연발인 강력 3반의 촬영 현장을 소개해드립니다. 영화 강력 3반의 촬영장. 초보 형사 역을 맡은 김민준이 촬영장을 질주합니다. 한참을 뛰어간 초보 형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너져가는 폐가. 범인을 향해 조금씩 다가갈 무렵 갑자기 벽이 무너집니다. 쓰러진 김민준을 기다리는 것은 범인의 발길질. 범인을 잡기 위해 언덕을 구르고 다시 격투를 벌입니다. 영화 강력 3반의 촬영은 만만치 않습니다. 이곳은 문형사 역을 맡은 허준호의 촬영장. 촬영 전 가벼운 발차기 연습으로 몸을 풉니다. 하지만 곧 격투가 시작되고 가볍게 시작된 격투신은 점점 실전을 방불케 합니다. 이날의 격투에서 허준호는 범인은 잡았지만 온몸이 멍투성이. 강력 3반의 촬영은 허준호에게도 만만치 않습니다.
한편 교통경찰 해령 역의 남상미의 고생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촬영은 남상미의 전입신고 장면.
본서 11부로
촬영 전 자신만만했던 표정과는 달리
충성! 2005년 4월 10일 본서 교통과 뭐래니?
좀처럼 입에 붙지 않는 대사 때문에 NG 연발.
이게 너무 입에 안
액션.
충성! 승경 이혜령 2005년 4월 10일 본서. 아유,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다시 시작된 촬영에서도 NG가 끊이질 않습니다.
액션.
충성! 승경 이혜령.
컷.
어? 텀이 너무 길었어요.
자, 액션.
충성! 승경 이혜령 2005년 4월 12일부로 본서 교통과 뭐 땡소리라.
자꾸만 계속되는 NG를 애교로 무마하려는 남상미지만 이날 촬영은 밤새도록 계속돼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충성! 승경 이혜령 2005년 4월 12일부로 본서 교통과 도주전담반으로. 아이고, 어떻게 해. 너무 안 보는 거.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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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서 교통과.
집념과 패기로 뭉친 형사들의 이야기 강력 3반은 오는 9월 개봉합니다. YTN 스타 김규중입니다.